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캐시 상점이 아닌 게임 상점에서 어떠한 품목들을 가장 먼저 구매를 하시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증표교환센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은 바이오 초전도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무래도 그 연산체? 하여튼 몰라, 그거 하여튼 뚫어주는데 필요한 재화이기 때문에 이거를 가장 먼저 구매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 구매에 필요한 재화 같은 경우는 5돌파를 한 B급, A급 파일럿을 여러분들이 영뽑기를 통해서 먹게 되면은 엘리트 휘장이라는 아이템을 얻게 되는데, 이걸 1순위로 구매를 해주셔야 돼요. 한 달에 한 번이니까 꼭 구매를 해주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나는 너무 뽑기를 너무나 많이 해가지고 이게 썩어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모집증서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쳐다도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핵과금 유저 여러분이어가지고 5돌파를 한 S급 파일럿이 또 중복으로 뜨게 되면은 에이스 휘장을 얻게 되는데, 그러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걸 구매를 하셔서 범용 돌파거든요. 클래스 범용 돌파. 그러다 보니까 이걸 구매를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정보거래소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히 말하면 고급 전술, 중급 전술, 밀하마 달러는 구매를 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4개만 구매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저 재화 같은 경우는 애쉬 작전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거든요. 하루에 1000개 얻을 수가 있어요. 1000개. 기체 조각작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1000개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1000개를 하루에 꼭꼭꼭 얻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한국 서버 기준으로는 좀 남아요. 여기 위에 있는 4개만 구매를 하게 되면은 한 5,000개인가 6,000개 정도 남을 거예요. 30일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남을 텐데, 그런데 중국 서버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품목이 추가가 되거든요. 품목이 추가되다 보니까 이 S 플러스 백팩 만드는 거랑 그 다음에 A급, 이거 지금 여기는 S급 바이오 초전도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A급이에요. A급, A급 바이오 초전도체, A급 그거를 뚫어줄 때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까지 만약 추가가 되면은 아마 한 달에 들어가는 이 재화가 한 31,000인가 32,000 정도 될 거예요. 다 구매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아마 그럴걸? 아닌가? 하여튼 뭐 어찌됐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세 개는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당장 구매를 하시지, 구매가 당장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걸 구매를 해가지고 내가 지금 당장 기체를 강화할 수 있어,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구매를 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4개만 구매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표준 백팩 이거 어디서 사용하는 건데요? 혹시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 워크숍 백팩 제작 들어가셔가지고 S급 백팩 여기 선택해서 제작을 할 때 이 파란색 재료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상점 자유무역지대인데, 자유무역지대에 이거에 구매에 필요한 전투증서, 이 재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개척허가증 3-2를 달성을 하게 되면은 국경 분쟁이라는 콘텐츠가 오픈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해당 보상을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상당히 그 주간 콘텐츠예요. 주간 콘텐츠. 그러니까 다음 주에 이 세 개의 보상을 또 얻을 수가 있어. 또 얻을 수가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여기에 진입을 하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왜냐면 쩌랩 구간 때는 이렇게 뭐 B급 위주로 좀 먹을 수는 없긴, 아니 먹겠지만은, 근데 B급 기체도 여러분들 결국 그 재료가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하는 데 있어서 재료가 되다 보니까 없는 것보다야 낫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빨리 받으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 여러분들이 60레벨 이상 던전을 클리어하게 되면은 거기서 또 S급도 먹을 수 있게 되니까 되도록이면 빨리 빨리 해가지고 보상을 받는 게 여러분들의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질드레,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게 그 주간 보상이 한 5,000개에서 5,500개 정도를 얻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 5,000개에서 5,500개 정도를 얻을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10주 기준으로 계산을 해도 한 12,000개에서 한 13,000개 정도 남겠죠. 아니, 지금 현 시점에서 12,000개에서 15,000개 정도 남을 텐데, 근데 이게 제가 정확히 알기로는 12주? 12주인가 11주로 진행이 되긴 하거든요. 그러면 좀 더 남습니다. 기체를 구매를 하고 나서도 좀 더 남아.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최고 난이도를 클리어했다라는 기준이긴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 질드레가 내려가고 난 다음에 나오는 기체가 패스파인더로 하는데, 그게 힐러가 좋은 거던가? 하여튼 그 기체가 좋다라는 평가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 나오자마자 그 기체를 곧바로 구매를 할 거다, 완제품으로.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부터 재화를 모아두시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 아니다, 나는 패스파인더 좋은 건 알겠는데 나중에 그냥 천천히 모아서 구매를 하고 지금은 현재 모듈을 챙기겠다 라고 하면은 모듈을 챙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그나마 좀 쓸만한 모듈이 액티브 범위 공격이 입히는 피해, 범위 공격을 많이 하는 캐릭터한테 착용을 해주면 좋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근데 그 외 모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지는 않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 힐러한테 이거를 착용을 해주게 되면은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은 들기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 이 모듈이 나는 지금 너무 탐난다 라고 하면은 구매를 해 주셔도 되겠고, 그 다음에 질드레가 좀 그렇게까지 좋은 기체로 평가를 받고 있는 기체는 아니기 때문에 얘를 그냥 건너뛰고 이번에는 모듈을 얻고 그 다음에 패스파인더는 따로 이 재화를 모아가지고 구매를 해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모아가지고 패스파인더 나오자마자 두 달하고 2주 지나고 나서 나오자마자 그냥 곧바로 구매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뭐 5,000개씩 얻는다, 아, 일주일에 5,000개씩 얻는다라고 해도 결국은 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진행을 하실지는 여러분들 개인 선택에 맡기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서 만약 모듈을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 응급수리 모듈이 그래도 그나마 제일 우선순위가 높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만약 범위 뭐 전술가 같은 애들로 범위기 공격을 좀 많이 쓴다라고 하면 얘도 조금 괜찮을 것 같고, 탱을 쓴다라고 하면은 막 이렇게 뭐 지탱 모듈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다 구매를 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택을 하셔서 진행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뭐 난 도색이 광이다, 난 도색이 너무 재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도색을, 근데 이거는 뭐 사용되는 재화가 다르니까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은 아레나 센터인데 앞으로 4달 동안은 섀도우팽 기체를 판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섀도우팽 같은 경우는 워낙 그래도 무난하게 쓰기 좋은 기체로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를 할 수 있으면 무조건 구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중국 서버 기준으로는 여기에 또 범용 돌파를 또 팔긴 하거든요. 범용 기체 돌파. 해당 그 기체 종류에 해당하기만 하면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여기 S1 동일 아이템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저 돌파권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18,000원에 팔아요. 18,000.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아레나 코인이 최고 등급을 찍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양이 한 300개 정도 되긴 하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대략적으로 그냥 한 10,000개 얻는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지금 이게 아마 18주기인 걸로 아는데, 그러면 4달하고 2주기잖아요. 그러면 아니, 대가리가 안 들어가는데 한 4만, 한 4만, 한 4만 5, 6천 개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4만 5, 6천 개? 4만 5, 6천 개인데 만약 기체를 구매를 해야 되는 이 기간이라고 한다면 기체 구매에 2만 4천 정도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국 서버 기준으로는 또 이게 18,000개, 이게 또 두 개 구매를 두 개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36,000개다 보니까 좀 아레나 코인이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뭐 한국 서버 기준으로는 범용 돌파 기체권이 없어가지고 부족하지는 않긴 하겠지만은, 저게 추가가 되고 나서부터는 이제 기체를 살지 아니면 범용 돌파권을 살지 아니면 그 전에 모아둘지 뭐 그거에 따른 대한 뭐 선택이 좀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 추가되는지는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 여기 있는 모듈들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모듈들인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연타 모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맹공 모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운동 모듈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러한 모듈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메카들, 그러니까 S급 메카들이 풀 돌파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모듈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그 섀도우팽의 전용 모듈은 터스크 프레임이잖아요. 터스크 프레임. 그 다음에 연타 모듈, 내구도 모듈, 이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연타 모듈 같은 경우는 섀도우팽을 여러분들이 풀 돌파를 하게 되면 2레벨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애들도 또 풀 돌파를 하게 되면 내부의 모두가 2레벨씩 증가하기 때문에 8레벨이 되면서 풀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레나 센터에서 연타 모듈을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풀 돌파가 아닌 상황에서도 내가 이 8레벨 효과를 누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글라샤는 맹공 모듈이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얘도 이 맹공 모듈이 8레벨, 그러니까 풀 돌파가 돼야지 2레벨이 되면서 결국 풀세트, 풀돌 그라시아를 껴야지 맹공 모듈이 8레벨이 되는 구조잖아요. 근데 그 전에 내가 맹공 모듈 8레벨 효과를 받고 싶다 라고 한다면 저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착용을 하시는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기체 자체를 풀돌 시켜서 저 풀돌 효과, 연타 모듈 뭐 8레벨 효과 뭐 이런 것도 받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비어있는 모듈 창이 있잖아요. 여기다가 그거를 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지금 현재 메카닉 랩터가 랩터 자체의 성능보다는 모듈이 사기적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런 거를 껴주게 되면은 더욱더 기체의 성능이 뛰어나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뭐 아레나 센터 같은 경우는 나중에 범용 돌파, 기체의 돌파가 생겼다라고 했을 때는 여유분이 그렇게까지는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모아두실지, 아니면은 어차피 그거는 먼 미래다, 미래의 일은 미래의 나한테 맡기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거 벌써 바뀌려면 4달이나 기다려야 되거든요. 4달이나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아직 멀었어. 사실 아직 멀었기 때문에 난 4달 전에 접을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충 뭐 이거 연타 모듈이든지 아니면 운동 맹공 모듈 구입하셔가지고 8레벨 효과를 한번 누리면서 전장을 누벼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합니다. 왜냐면 4달이면은 뭐 모바일 게임 많이 했지. 그 다음에 모듈 무역소인데, 여기 모듈 무역소에서 가장 구매를 추천하는 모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빨간색 모듈 같은 거거든요. 빨간색 모듈 같은 경우는 딜을 좀 증가시켜주는 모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메카아라시 같은 경우는 턴수를 단축을 해야지 뭐 스태미너가 덜 소모가 된다라든지 뭐 그러한 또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부위를 한 방에 파괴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난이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빨간색 모듈은 어떠한 캐릭터들을 쓸지 모르니까, 왜냐면 기관총 특화가 되는 애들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라이플이 특화된 캐릭터를 또 쓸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일주일에 만약 이게 리셋이 되는데 거기서 빨간색 모듈만큼은 그래도 필수적으로 구매를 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어요. 어차피 5,000 골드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골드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있는 모듈을 모두 다 구매를 하시는 거는 그렇게까지 또 확 추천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메카아라시가 초반 성장 단계에서는 골드가 좀 부족하실 가능성이 좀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좀 게임을 중국 서버 대충대충 하다 보니까 골드가 조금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근데 왜냐면 1레벨짜리 기체를 63레벨짜리로 강화를 시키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12만이거든요. 12만인데 이거는 근데 한 부위잖아. 한 부위. 한 부위에 12만이 들어가잖아. 그러면 네 부위를 새로운 애를 기체를 뽑아가지고 강화를 시켜준다라고 하면은 48만, 63레벨을 찍어준데 48만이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골드가 57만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라지는 거는 한순간이에요. 기체의 레벨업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가정하에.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나중에 가면 여러분들이 뭐 최종 무기를 얻게 되면은 최종 무기에다가 여러분들이 뭐 기체 개조 같은 거를 또, 무기 개조 같은 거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개조를 하는데도 이렇게 골드가 들어갑니다. 한 번 할 때마다 뭐 2,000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 옵션이 마음에 들어서 하나 잠그고 돌리고 싶으면 곱하기 222222로 엄청나게 골드가 좀 들어가는 편이기 때문에, 뭐 근데 사실 뭐 5천 뭐 일주일에 다 사봐야 3만 골드긴 하거든요. 근데 잠깐만, 3만 골드가 2천 이거 3만 골드가 300 크리스탈의 가치네요. 좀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좀 커 보이는데 가치가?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그냥 막 다 구매를 하시기보다는 일단 빨간색 위주로 구매를 하시고, 그 다음에 힐러용 하나 구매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혹시나 뭐 여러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이 좀 마음에 드는 게 있다라고 한다면 뭐 거기까지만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A급 기체를 갈아서 A급 모듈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 근데 얘네들의 문제점이 아무래도 확률이다 보니까 좀 기분이 나빠. 좀 안정적이지가 않아. 확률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게 살짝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 다음에 A급 기체를 또 갈아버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돌파를 하는 데 있어서 재료들이 또 들어가잖아요. A급, 그러니까 S급 기체를 또 강화를 하는데 A급 S, 그러니까 태생이 A급인 S급 2돌파짜리 장비를 넣어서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근데 A급 기체를 가르면 그만큼 그 해당 기체를 S급 2돌파를 만들기가 시간이 좀 더 걸리기 때문에 그냥 A급 모듈을 여기 거래상점 모듈 무역소에서 일주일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빨간색은 다 구매를 하셔가지고 딜러들 모듈을 좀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좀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어디까지나 뭐 어느 정도 갖춰지고 나면은 구매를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다. 여러분들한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준다고 해놓고 맡긴다라고 하는 이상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